똥 안녕하세요, 자인입니다. 오늘은 짠! 이 망고 젤리 이 두 과자들을 가져와 봤습니다. 우! 일단 이 망고 젤리는 망고 거미라고 하고요. 백 라스베리 원산지는 몰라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마린 크래커예요. 이건 오리지널 맛, 맛입니다. 이게 원산지는 베트남이고요. 유통기한은 여러분이 보다시피 이천십칠 년 유월 칠일까지입니다. 어, 잘, 말을, 발음 아, 네, 그 다음에 이거는 마린 크래커 치즈 맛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유통기한 똑같습니다. 제가 오늘은 먹고 싶은데 속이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에게 그냥 그냥 먹어봐서 맛 소개만 간단하게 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 망고 젤리는요, 망고 가미는요, 조금 인조적인 망고 맛이 나고요. 이거는 얘네들은 되게 짭짤해요. 그래서 짭짤한 거, 짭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합니다. <laughs> 이거는 오리지널 맛인데 제 취향은 치즈 맛보다는 오리지널 맛이 좋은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사람들도 이거를 좀 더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느끼한 거 여성분들, 느끼한 거 이제 파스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하고요. 어쨌든 셋 다 맛있는 걸로 판결! 이렇게 과자 맛 먹어보진 못했지만 소개를 해봤어요. 다음에는 먹방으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영상까지 기대해주세요. 안녕!